탐앤탐스는 특별한 매력 있어. 임금님도 홀린 떡꼬치 프레즐의 매직. 우리나라 백성도 반하고 외국인도 한 입에 빠져들어. 거리 어느 곳에서도 입소문 타고 이곳으로 모여드는 사람들. 반짝이는 불빛 아래서 맛있는 비밀을 공유해. K-pretzel 너의 마음을 사로잡아. 한번 맛보면 절대 못 잊어. 어느 메뉴든 환상적인 함께 나누는 즐거움. 어디에도 없는 맛있던 순간 이제 여기서 찾아 헤매이지 않아. 탐앤탐스에 모든 것이 다 있어. 너와 나의 특별한 시간, 생활 속의 작은 행복. 떡꼬치 도그 프레즐과 함께 친구들과 웃으며 나눠. 그 순간이 소중해져. K-pretzel 너의 마음을 사로잡아. 한번 맛보면 절대 못 잊어. 어느 메뉴든 환상적인 함께 나누는 즐거움. K-pretzel 너의 마음을 사로잡아. 한번 맛보면 절대 못 잊어. 어느 메뉴든 환상적인 함께 나누는 즐거움.